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플러스. 미국 헌터사 최신 장비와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 완비, 영화관과 어린이를 위한 놀이터를 완비하여 고객님이 불편함이 없이 대기하실 수 있게 마련되어 있으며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통신 판매 1호 업체로 25년의 연혁을 지닌 업체이며 특히 고객 만족 대상업체이면서 여성이 좋아하는 회사로 선택된 회사입니다. 전국 최저가, 전국 무료 장착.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 검색 후 자사 쇼핑몰에서 타이어 사이즈로 검색 후 상품의 정보와 가격 정보를 보시고 주문서를 만들어주세요. 주문서 작성 시 전국 무료 장착점 클릭, 주문서 작성 후 결제, 특히 자사 쇼핑몰은 클릭 3번으로 주문서가 작성되어져 아주 쉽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사 쇼핑몰은 전국 600여 곳 연계 장착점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장착점은 다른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우수한 업체들을 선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유통되는 모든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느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상품의 정보를 꼼꼼히 기재하였으며 상품은 스포츠 타이어와 상품의 품질 여부를 기준으로 라인업 되어 있습니다. 주문 후 대구 본점에서 택배 발송, 2일 후 장착점에서 장착, 상품의 배송 정보와 장착점 정보는 문자로 알려드리면 최저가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상품 문의 및 배송 문의는 080-910-0909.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타이어플러스 일동. 상품 정보나 구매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앞으로도 타이어 및 차량 정보 및 좋은 운전 습관에 대한 컨텐츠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타이어 라우펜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라우펜 타이어의 일단 좋은 점은 차량의 쓰임새에 따라서 제품을 나누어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에 최적화된 설계로 인하여 가성비가 제일 좋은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타이어 사이즈 중 평편비가 6065 시리즈는 승차감과 소음 억제력에 초점을 두어 G피트 AS를 공급하며 노면 접지력과 배수 성능을 요하는 UHP 타이어인 경우 N은 S피트 AS를 공급하며 견인력과 내마모성을 요하는 SUV 타이어는 X피트 HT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모두 사계절용 타이어입니다. 이렇듯 차량의 용도에 따라서 그 제품군을 상세히 라인업하고 있으며 가격 또한 아주 저렴한 제품입니다. 지금 같은 경기에는 가장 좋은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후 이태리 버틀러사의 자동 탈착기로 휠에 손상 없이 장착했으며 이 장비는 타이어를 넣고 빼는 후크가 플라스틱이어서 절대로 휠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이 장비는 다른 곳에서 탈부착이 어려운 23인치 이상도 작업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이때 타이어와 휠이 잘 장착이 되고 휠의 부식을 막아주는 고급 왁스를 타이어에 도포 후 장착해 드렸습니다. 저희 매장은 공기주입 시 팽창, 수축이 적고 불순물이 안 생기는 질소주입을 고객님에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휠 밸런스 작업 시 이전에 있는 불필요한 웨이스트 고정물들을 모두 탈거 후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후 미국 헌터사의 고속 진동 밸런스로 타이어와 휠의 조립 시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값과 그리고 휠과 타이어의 조립으로 인한 stiffness 값과 휠과 타이어의 제조 시 생기는 무게 편차를 측정하여 이 장비가 가리키는 정확한 위치의 웨이스트 knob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고정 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만약 제품에 이상이 생길 시는 이 장비에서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나타냅니다. 이는 휠이 비틀어져 불량이 났거나 아님 타이어가 제조상에서 불량이 난 것입니다. 이 장비의 특징이 바로 이런 상품의 불량 여부 등을 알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다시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다시 교정하기 위하여 휠의 가장 가벼운 부분과 타이어의 가장 무거운 부분을 다시 매칭시키기 위하여 자동 탈착기에서 이교정 작업을 다시 합니다.
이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다시 고속 진동 밸런스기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잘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차량에 부착 후 헌터사 3D alignment 장비로 각 바퀴에 센스를 부착합니다. 원래 차량이 공장에서 출고되는 값대로 다시 교정을 합니다. 이렇게 하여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차량의 출고 시 타이어 왁스를 도포 후 차량의 이상 여부를 한 번 더 확인 후 출고하였습니다. 작업 시 고객님에게 작업 내용을 세세히 알려드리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상품 정보와 가격은 자사 홈피 타이어 플러스를 참고해주세요. 긴 시간 동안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080-910-0909 주식회사 타이어플러스 1동.